출애굽기 3장 보겠습니다. 3장에서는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적인 장면이 소개됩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기서 하나님의 산 호렙이라고 지칭을 하고 있습니다. 호렙은 히브리 원어로 폐허, 황폐한 지역 이런 걸 뜻하는데요. 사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인 우리 인간들의 모습입니다. 이런 인간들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하시면 그곳이 하나님의 산이 됩니다. 2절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여기서 떨기나무는 신명기 33장 16절에는 보면 하나님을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 계시던 분으로 이렇게 모세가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떨기나무로 이렇게 번역하고 있지만 이게 가시나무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가시나무는 고난을 상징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타나셨다라는 이 뜻은 라바라는 책이 있는데요. 거기서 너는 이스라엘이 고난 가운데 있는 것처럼 나도 고난 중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떨기나무라고 표현되고 있지만 출애굽기 19장에서는 시내산 전체가 불붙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고난 가운데 있는 그 백성, 그 가운데로 하나님께서 오신 것을 상징해주고 있는데요. 처음부터 시내산에서 불붙은 것처럼 바로 이렇게 모세에게 처음 나타나면서 만약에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면 모세가 어쩌면 기절초풍해버렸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그냥 떨기나무, 이 상징적인 이 고난을 상징하는 이 나무 가운데 불이 붙은 그 장면을 보여주면서 하나님이 계신 모습을 지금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난 400년 동안 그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함께 하고 계셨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불이 붙었으나 떨기나무는 사라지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것은 계속적으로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는 장면을 연상할 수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은 모세가 애굽의 왕자로 있을 때 나타난 것이 아니라 살인자가 되어서 지금 미디안 광야로 도망와서 지금 이방인 땅에서 양치는 목자가 되어 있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어요. 낮아질 대로 낮아진 그런 모습이죠. 그것은 우리가 고린도전서 1장 26절에서 28절에서 말씀하시는 거 보면 하나님께서는 약한 것, 그리고 천한 것, 그리고 없는 것들을 택해서 강한 것을 폐하려고 하신다라는 그 말씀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모세가 강하고 힘이 있을 때가 아닌 지금 낮아질 대로 낮아지고 스스로가 지금 자존감조차도 너무나 없어져 버린 그런 상태의 모세를 찾아옵니다. 모세를 쓰시기 위해서죠. 그래서 모세가 80세 때 하나님이 나타나는데 미디안 광야에서 양치기로 40년을 훈련한 상태에서 하나님께서는 찾아오시죠. 3절 보겠습니다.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심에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아까 호렙은 폐허 황폐한 지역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런 곳인데 하나님께서 이곳을 거룩한 땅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임재하셨기 때문에 그곳이 거룩한 땅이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그 자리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라면 그곳이 거룩한 곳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신을 벗으라 라고 하시는데 신을 벗는다는 그 의미는 뭐냐면요. 옛날 왕 앞에 나아갈 때는 신하들은 신을 벗어야 했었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지금부터 내가 너의 왕이다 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과 비슷한 상황이 여호수아서에서도 있었죠. 여호수아서 5장 13절에서 15절을 보면 가나안 땅 정복 초반에 그 여리고에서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 여호수아 앞에 나타나잖아요. 그때 여호수아가 그러죠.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 대적을 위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나는 여호와의 군대 장관으로 지금 왔느니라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보낸 군대 장관은 이스라엘 군대를 이끌 그 대장으로 보내신 거예요. 우리 출애굽기 12장 14절을 보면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대대로 지킬지니라. 그러면서 이 무교절을 지킬 것을 말씀을 하실 때 말씀을 하시는데 그 규례를 말씀하실 때 뭐라 그러냐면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군대라고 묘사를 하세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이스라엘 군대 대장은 바로 나다. 하나님이 대장이 돼서 이끌어 가시겠다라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 의미가 지금 하나님께서 너는 지금 너가 선자리니 거룩하니 신을 벗으라. 그러면서 이제 모세에게 내가 왕으로서 너를 이끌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6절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기 6절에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던 말씀이에요. 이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그런 뜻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거나 이삭에게 약속한 거나 야곱에게 약속한 거나 지금 또 모세 너에게 하는 거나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그 일관된 그 약속, 그 말씀을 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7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내려가려 하노라. 지금 여기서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이게 다 가나안 땅의 일곱 부족입니다. 7절에서 10절 여기에서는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신 이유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7절에서는 내가, 내가라는 표현을 자주 쓰고 계세요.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그 소리를 듣고 그 근심을 알고 하나님께서 지금 다 보고 계셨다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창세기에서 모두 70명이 애굽으로 왔잖아요. 그러고 나서 현재 430년이 됐습니다. 그런 상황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이들과 함께 계셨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들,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우리가 어떤 기분인지, 어떤 것 때문에 끙끙대고 있는지 그런 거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고, 그리고 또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다 들으시고, 그런 거 다 알고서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때 행동하신다라는 거, 그 하나님의 응답하시는 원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내려가서 건져내고 인도하여, 지금 이거는 2장에서 모세의 딸 공주가 모세를 건져낼 때 이런 모습들과 너무 유비를 이룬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로의 공주의 그 마음까지도 하나님께서 주장하셨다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죠. 9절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조금 전까지만 해도 하나님께서 내가 내려가서 내가 건져내고 내가 인도하여, 하나님께서 가신다고 해놓고서는 갑자기 이제 가라 그러시잖아요. 지금 이런 걸 보고서 어? 뭐라고요? 하나님 가신다고 했잖아요. 모세 같으면 그런 생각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이뤄가는 방식이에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 하나님께서 함께 가신다라는 거지 앞에는 사람을 내세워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일을 하실 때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하시거든요. 결국은 그 일을 너가 앞에서 좀 해줘야 되겠다 그러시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창세기에서 보면 여자의 후손 얘기하시잖아요. 그때부터 해가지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것도 그렇고 구약의 선지서에서 감추어놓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그림자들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지만, 성부 하나님께서 하셨지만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셔서 또 그 일을 이루시잖아요. 그 모든 하나님의 일하는 방식인 거죠. 세계 만방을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도 움직이시니까. 하지만 너희가 가라 라고 마태복음 28장에서 그렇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부탁을 하십니다. 그리고 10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그럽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하실 거니까 너는 가기만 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11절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이렇게 모세가 지금 답답해가지고 아휴 제가 어떡해요, 거길 못 가요 그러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모세가 내가 누구이기에 라고 표현하는 이 표현은 대부분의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이름 맡기면 아, 저 못해요. 아, 제가 어떻게 해요. 저 절대 못해요. 그러면서 사양하는 그 모습이 지금 모세의 모습입니다. 이게 바로 인간은 항상 그 이성적으로 내가 뭔가를 갖춰야 되고 내가 뭔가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할 때 자신감, 내가 잘하는 거, 뭐 이렇게 뭔가 자신감이 있어야 그래도 부탁하면 할 수 있지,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지금 모세가 어떻게 됐어요? 거기서 살인자가 되어서 지금 미디안 광야로 도망왔잖아요. 거기 갔다가는 바로 죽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다가 지금 미디안 광야에 와가지고 40년 동안 그 목동으로서 있으면서 얼마나 그 고난의 세월을 보내면서 거기 처가살이잖아요. 그러면서 얼마나 자존감은 땅에 떨어졌겠어요. 그런데 지금 거기 바로 앞에 가라고 하니 보통 사람들의 그 마음이 지금 모세의 마음이었을 것 같아요. 사실 하나님께서 쓰실 때는 그 사람의 능력 그런 게 아니라, 물론 이제 하나님 쓰시기 위해서 그 사람에게 많은 것을 갖추게 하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모세는 애굽에서 그 휘황찬란한 그 도시에서 모든 세상 학문도 다 갖췄어요. 그리고 거기서 무예도 다 갖췄어요. 그리고 이제 필요한 광야에서 그 광야에 40년을 있게 하죠. 나중에 그 광야 40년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 40년 동안 광야에서 데리고 가야 되는 거예요. 지도자가 비실비실하면 더 못 가죠. 그래서 모세를 하나님께서는 철저히 훈련하셨고, 이제 지금부터는 하나님의 역사를 하는 하나님의 입이 되어주면 되는데, 지금 모세는 자기 입장에서만 지금 막 거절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세요? 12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지금부터 이제 하나님은 모세를 설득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해서든 내가 함께 있을 거고 내가 이런 이런 약속을 하니까 넌 나를 믿어 하는 그런 계속 모세를 설득하는 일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이제 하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모세가 이렇게 묻는 데는 이런 배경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당시에 애굽은 다신교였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이란 분에 대해서 듣고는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430년을 애굽에서 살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다신교가 있어서 엄청난 많은 신들이 있는 거예요. 그렇게 많은 신들이 있고 나름대로 또 신들의 이름이 있는데, 그러면 지금 제게 말씀하는 이 신은 어느 분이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까? 이렇게 묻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4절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애굽의 수많은 신들은 솔직히 사람들이 만든 우상이잖아요. 그들은 있지도 않으면서 사람들이 만들어서 이렇게 섬기는 신이지만 지금 스스로 있는 자, 이게 존재한다라는 뜻이에요. 실제로 있는, 그러니까 스스로 있는 자라고 그냥 그렇게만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이 표현이야말로 정말 참신이라는 그런 증거입니다. 15절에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이름을 여호와라고 그렇게 소개를 하거든요. 15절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 백성들한테 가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들에게 아브라함 이름은 믿음의 조상이란 거 다 알아요. 그리고 이삭에게도 말씀하셨던 거 이렇게 구전돼서 그 정도는 알고 있고 야곱의 70명이 애굽으로 왔잖아요. 그러니까 원조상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에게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냈다라고 얘기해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라는 표현을 쓰십니다. 이 여호와는 언약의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엘로힘도 하나님의 이름인데 엘로힘은 창조주 하나님을 일컬을 때 주로 사용한다면 여호와 하나님은 언약을 주신 분, 그 언약을 이루시는 분, 그런 분을 강조할 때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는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오실 자, 예수 그리스도죠. 예, 그분이 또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 여호와라는 이 이름은 히브리 동사 하야, 뭐 이다, 있다, 이렇게 존재한다라는 뜻을 가진 그 하야에서 나온 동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스스로 있는 자 이런 표현을 쓰신 거죠.
16절 너는 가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노라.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라 하셨다 하면. 15절에서 17절의 이 말씀은요. 여호와 하나님은 자신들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들에게 나타나셨던 그 하나님이신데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고통을 보았고 이제 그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사람들의 땅을 차지하게 하시겠다라는 그런 말씀인 거예요. 이제 18절에서 22절에서는 애굽 왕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게 하라고 이제 그 말을 하러 가라고 이제 말씀하는 부분입니다. 18절 그들이 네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여기 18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것이 뭔지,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다 알고 지금 말씀을 하세요. 18절에서는 모세가 걱정하던 이 백성들이 자기 말을 안 들으면 어떡하냐라는 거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대한 답을 지금 18절에서 하고 있죠. 그리고 바로에게 완전히 떠난다고 말하지 않고 사흘길쯤 정도 갔다가 제사만 지내고 오겠다라고 이렇게 말하라고 해요. 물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데리고 나올 생각은 하고 계시지만 맨 처음에 바로에게 바로 우리 떠나겠다 그러면 뭐 야단 나겠죠. 근데 바로를 떠보게 하죠. 그런데 바로가 누굽니까? 그죠? 바로의 입장에서는 도대체 이 뭐야 이거 그러지 않겠어요? 자기네들이 그 노동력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히브리인들은 그들의 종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아니 무임금으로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이 노예들이 뭐 그냥 나 데리고 나간다고 저들을? 그렇게 하면 바로가 그 들어주겠어요. 말도 안 되죠. 하나님께서도 처음에는 그냥 아, 사흘길쯤 밖에 나가서 우리가 제사 드리고 오겠다 이렇게 말을 하라고 그래요. 이제 바로를 떠보는 그런 첫 번째 멘트입니다, 이게. 그래서 맨 처음 가서 바로한테 어떻게 말할지를 18절에 말씀을 해주면서 또 모세의 걱정거리인 하나님께서 그 고민하는 부분, 그것에 대한 답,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하고 그들은 또 그들의 마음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움직이실 거를 말씀을 하시죠.
그 백성들이 모세의 말을 들을 거라고 말씀을 해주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19절에서 20절 여기서는 또 모세의 걱정거리가 또 뭔지 그거에 대한 답을 주십니다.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이미 하나님께서는 바로가 어떻게 나올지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다 아시죠. 그래서 10가지 재앙 다 보고 나서야 아마 내줄 거다. 그걸 미리 모세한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21절 22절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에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21절과 22절은 모세가 생각지도 못했던 덤이에요. 덤. 그죠? 모세는 뭐 이런 것까지 챙겨올 생각도 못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것까지 다 챙겨서 보낼 것까지 지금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날 때 몰래 겨울 막 이렇게 숨어서 빠져나오는 게 아니라 그들이 수고한 것을 전리품처럼 이렇게 당당하게 챙겨서 나오는 그런 모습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 역사, 출애굽의 역사에서 리더자로 쓰임받은 이 모세가 처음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이 3장에서 소개되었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처음에 모세의 그 얼마나 두려웠고 정말 자존감이 낮아 있고 좌절감에 쌓여 있었을 그때에, 그것도 나이도 어린 게 아닌 80세나 되었던 정말 소망이 없을 것 같은 그런 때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지금 모세를 인도해가는 그 장면, 이 3장에서 특별히 은혜가 된 것은요, 모세가 무엇을 염려하고 걱정하고 지금 두려워하고 있는지를 하나님은 훤히 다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일일이 다 말하지 않았어도. 그래서 미리 그것을 내가 이거는 이렇게 할 거고 저렇게 할 거고 이거는 이렇게 나타날 거고 다 말씀하신다는 거. 그리고 또 모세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 하나님께서 그 필요를 다 아시고 다 응답해 주시는, 정말 하나님께서 얼마나 자상하시고 우리를 우리보다 더 잘 아시고 우리를 돌보시는지 참으로 은혜가 됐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의 그 힘든 걸 두고 기도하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고 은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대로 응답하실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